아이, 잠깐만. 나 이래가지고는 갈 수가 없잖아. 저기 어디였더라? 아이씨, 아, 그러고 보니까 디그다골로 가면 되는구나. 까먹고 있었다, 씨. 잠깐 안 했다고 이걸 또 잃어버리네. 이야, 너의 주신 너에게 이걸 너에게 주마. 이쁜 쓰레기, 유용하니까 아저씨의 금구슬이니까. 그렇게 말니까 뭔가 이상한데? 네가 레비꾼? 오박사님의 조수를 일하고 사는다. 벌써 여기까지 왔군요. 오박사님의 연구소는 이 근처의 태초마을입니다. PPA 더. 알칼로이드는 필요 없고. 숲을 지나갈 수밖에 없나? 귀찮은데? 불의 공략은 필요하지. 아니, 이건 필요한가? 아무나 지니고 있어봐. 됐고, 다음은 체육관.
강렬 공격. 내 예상을 뛰어넘었다. 자, 이 배지를 가지고 와라. 레빗은 웅으로부터 회색 배지를 받았다. 고맙다, 레빗군. 좋은 시합이었어. 내 회색 빛으로 너의 포켓몬은 더욱 강해진단다. 조금 분하지만 말이야. 최근까지 이 지역과는 관장이 없었단다. 최근 대추마을의 젊은이가 관장이 되었다는 것 같은데, 그런데 지금은 부재 중이란다. 부재 중이라고? 아이 젠장. 태초마을 갔다 와야 되나? 근데 태초마을 사람 나오지도 못하겠다. 야, 30일이야. 무슨 나오는데. 오, 잘 왔군, 레비군. 어떠냐, 관동의 트레이너들도 상대하기 혹자지. 관동 배지를 모을 것 같구나. 힘들었겠지만 경험은 레비군의 힘이 될 거란다. 전부 다 모았다면 또 놀러오너라. 내가 선물을 주마. 레비군 힘내거라. 어디 어디 포켓몬 도감은 어느 정도 완성했느냐. 훔훔. 포켓몬 도감의 완성도 완성도. 함께하는 포켓몬 183마리, 잡은 포켓몬 13마리. 포켓 5박 4일 평가. 포켓몬스터볼의 사용법은 알고 있는 것 같군. 이건 저까지 온다면 또 들리거라. 여기 있다. 오버람.
누구냐 너는? 그린. 포켓몬 트레이너라는 것은 보면 바로 알 수 있지만 나의 이름은 그린. 챔피언을 지냈던 사녀이지. 뭐 짧은 기간 동안이지만 레드 녀석에게 방해를 받아서 말이지. 그건 그렇고 너 무슨 용무냐? 나와 싸우고 싶은 것이냐? 내가 지금 싸우고 싶은 기분이 아니란다. 보아라 이 상태를. 화산에 잠시 분화를 했다고 말 안 하고 사라져버렸다. 포켓몬 승부를 이겼다고 졌다고 해도 자연의 흔들림 한 가지로 우리들은 지고 만단다. 뭐 좋아. 난 트레이너니까. 강한 녀석이 있다면 싸우고 싶어지니까. 너 나랑 싸우고 싶으면 상록시티로 와라. 그때 상태를 좀 마. 날아가는 거 겁나 빠르고요. 아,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잠깐만. 여기가 아닌데? 여기 있다. 오! 홍련에 있던 내 체육관이 <laughs> 사라져버렸다. 와, 겁나 불쌍해. 와, 미친. 화산 분화 한 번 했다고 지금 체육관이. 아! <laughs> 불꽃 포켓몬을 조종한 내 체육관이 화산에 타버렸어! 우와! 그러니 난 이동굴에서 체육관 관장 일을 계속하고 있다. 나를 쓰러뜨리면 배지를 건네주마. 우와! 화상 치료제를 잘 준비했는가? <laughs> 겁나 불쌍하잖아. 체육관 관장 강연이가 승부를 걸어왔다. 아이 젠장. 후, 훌륭해. 내가 졌다. 진홍색 배지를 받아라. 래빗은 강연으로부터 진홍색 배지를 얻었다. 근데 저 뒤에 있는 남자애 원래 있던 앤가? 이번엔 내가 졌지만 홍련마을 체육관을 고쳐서 다음엔 꼭 이기겠다. 언젠가 다시 한번 겨루자. 어이, 엥? 끝난 거 같구나. 미안 미안. 홍련사 체육관이 없어져서 찾고 있어서 나. 뭐 내 어드바이스 없이도 엄청 강해 보이니까 이긴다고 믿고 있었어. 미친. 팔로워? 팔로우?
어이, 왔구나. 홍야에선 전신경감이었지만 지금은 잡념없이 싸우고 싶은 생각뿐이다. 네가 성도의 체육관을 전부 제패했다고? 성도의 레벨이 낮은 것은 아닌가? 뭐 좋아, 싸워보면 알 수 있다는 것. 너의 실력이 진짜인가 아닌가를! 간다, 성도의 꼬마! 체육관 관장 그린이 승부를 걸어왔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체육관 관장 그린은 피존트를 자리를 꺼냈다. 예, 갑시다. 화염방사. 야, 이 개새끼야! 아, 회복약 또 썼어! 뭐 그런 나도 만만치 않지만. 바보같이 내가 이런 녀석에게 지다니. 치, 할 수 없군. 자, 그린 배지다. 너에게 주겠어. 래빗은 그린으로부터 그린 배지를 받았다. 내가 잘못 알았다. 너의 실력은, 너는 진짜 실력꾼이다. 강한 트레이너다. 사심없이 받아들이겠어. 하지만 잊지 말아라. 언젠가 내가 너를 쓰러뜨릴 테니까. 이제 오박사한테 가면 되나? 어, 레드네 아줌마. 안녕? 레드는 계속 여행을 가야 지금쯤 연락을 주지 않고 있어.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다던가. 소식이 없다는 것은 잘 있다는 증거라지만 역시 걱정이야. 컴퓨터를 보면 전자메일이 와있다. 오박사님의 연구는 잘 진행되고 있습니까? 내 쪽은 한창 힘들고 있는 중입니다. 그건 그렇고 래빗군이 열심히 하고 있다는 소문을 들어서 매우 기쁘답니다. 연두마을의 공박사로부터. 오, 굉장하구나. 관동의 배지도 전부 모았느냐. 내가 생각한 대로구나. 그래, 래빗군이 은빛산에 들어갈 수 있도록 연락을 해두마. 은빛산은 야생 포켓몬이 많이 살고 있는 커다란 산이란다. 보통 트레이너에겐 위험해서 들어갈 수 없도록 해놓았지만 래빗군이라면 걱정 없겠지. 석영고원에 가보거라. 그곳에서 은빛산으로 갈 수 있다. 어디 어디 포켓몬 가면 어느 정도 완성했냐. 그놈의 포켓몬 씨. 석영고원. 일단 치료부터 해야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 그러니까 맘껏 살 거야 난.
뭐야, 바로 갈 수 있다며? 왜 동굴인 건데? 에이, 젠장. 다 왔다. 근데 여기 왼쪽은 뭐였더라? 아, 왼쪽이 가는 길이었나? 그럼 오른쪽은 뭐냐? 아, 오른쪽이 거기구나! 이어지는 곳. 나 뻘짓해서 걸어온 거야? 오케이, 다 왔다. 드디어 엔딩이 눈앞이야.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왜 길을 막고 있던 거야? 무슨 봉인이라도 해놨어? 레드를? <laughs> 어이없네? 생각해보니까. 에버라스 있었네? 없는 줄 알았는데? 좋았어, 레드 여기 있다. 좋았어, 레드. 덤벼라. 역시 이때 모습이 제일 나아. 이거 브금은 언제나 들어도 좋다니까? 공격 겁나 느려, 근데. 빠바바바바바밤. 그냥 빨리 넘어가. 뭐야, 에브이는 왜 가지고 있어?
타노스 블레이범. <laughs> 망했다. 거북왕! 거북왕! 거북왕 어떻게 쓰러뜨리지? 큰일 났네? 아무리 타노스 블레이범이라도 이건 눈앞이 깜깜해진 엔딩이 보인다고? 아직이야! 아직이라고! 자지마! 안 돼! 아야, 얘 말고! <laughs> 미쳤나봐! 아, 진짜. 회복약을 왜 제한했어! 이번에야말로 회복약 제대로 써야겠어. 아이, 미쳤나봐! 자지마!
야! 잠꼬대 다 썼나 보지? <laughs> 잠꼬대 다 썼어, 쟤. 와! 예! 다 깼다! 후. 이제 3세대 에메랄드 차례냐고? 에메랄드가 3세대였어요? 나 몰랐는데? 근데 그거 한글 버전 있어요? 한글 버전이 있어야지 내가 할 수 있을 텐데? 없다고? 망했네. 아, 차피 깨는 게 중심이라고? 어차피. 아니, 아무리 그래도 기술 이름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기술 이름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신간 유저 패치가 있겠죠? 그렇겠지? 땅.
네, 포켓몬스터 골드 버전. 네, 여기서 그 레드까지 깨고 <laughs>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뿅!